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주천티비의 이주천입니다. 자, 오늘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다시 건국전쟁 투 김동엽 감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유월 삼일 대선 이후 어, 이재명 정권이 등장으로 인해서 우리 우파들은 멘붕에 빠졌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혜성과 같은 나타난 사나이 김동엽 감독, 또 그가 만든 건국전쟁 투라는 다큐 영화는 우리 우익들에게 대한민국 건국 세력, 건국 산업화 세력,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체제를 지키려는 수호 세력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건국전쟁 투, 어, 국민들 영화를 빨리 안 보신 분들은 이 추석 연휴를 전후해서 전국에서 상영되고 있으니까 꼭 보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힘들게 건국을 했느냐, 피와 눈물과 땀으로 이루어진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칠십육 년 동안 건국 산업화 민주화의 그 긴 여정 속에서 얼마나 세계사의 모범 국가가 되었나, 그 위대한 성취를 여러분 자랑하고 자긍심을 가져야겠습니다. 근데 자, 이 좌익 세력들은 이 대한민국 이 건국 민주화, 건국 산업화 민주화 이 과정에 대해서 온갖 칼질을 하고, 지금 대한민국은 중대한 체제 위기에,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붕괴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하나로 통합되는 삼권분립이 훼손이 되고 사법부 독립이 여지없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찰청이 폐지가 되고 우파, 많은 우파 전문인사들이 지금 정부 검찰에 의해서 어, 내란 동조자로라는 혐의로 지금 구속되어서 감옥소에서 힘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수가 괴멸 직전에 몰린 이 상황에서 등장한 혜성과 같이 나타난 사이 김동영 감독, 그 건국전쟁 투인데 이거 전국의 영화관에서 상영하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 상영관이 이유도 없이 야금야금 줄어들고 있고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여섯 시 이후에는 상영을 하지 않고 지금 전국에서 개봉되었다가 좌파들이 멘붕 상태에 빠지니까 이 영화관 상영이 중단이 되고 또 심지어, 심지어는 김대중 정권 시절에 만든 영화진흥위원회에서 건국전쟁 이를 독립영화로 인정할 수 없다는 결정이 내렸습니다. 여기에 분개한 김덕영 감독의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자, 구월 이십칠일자 어제 나온 입장문입니다. 그 입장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여과 없이 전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화진흥위 독립영화 불인정 결정에 대한 건국전쟁 이 감독의 입장문. 구월 이십육일 영화진흥위원회로부터 영화 건국전쟁 이에 대한 불인정 통고를 받았습니다. 감독과 제작사 측은 도저히 이와 같은 결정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구월 이십칠일자로 영진위 측에 재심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영진위 독립영화 불승인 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정소위원회 칠 인 불인정 의견. 저널리즘 다큐멘터리로서 정치적 역사적 쟁점을 다룬 의도는 확인되나 균형 잡힌 탐구보다는 특정 관점에 강조에 치우친 편향된 표현 방식과 완성도가 아쉬운 작품으로 독립영화 인정 기준 해당 항목 없음. 이겁니다. 영진위 측의 주장은 두 가지로 압축될 수 있습니다. 첫째, 감독의 관점이 편향되어 있다. 둘째, 완성도가 떨어진다. 이에 대한 김덕영 감독의 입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독립영화란 무엇인가요? 자, 한국독립영화협회 홈페이지에 나온 글입니다. 한국 독립영화는 정치적 압박에 저항하고 표현의 자유를 위해 투쟁하며 성장해 왔습니다. 치열한 자기 부정과 실험을 주저하지 않았으며 다양한 층 위로의 확장과 발전을 추구해 왔습니다. 이 글은 대한민국 독립영화의 이익을 대변한다고 자랑하는 한국독립영화협회 홈페이지 맨 앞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확인할 수 있듯이 정치적 압박과 저항하고 표현의 자유를 위해 투쟁한 것으로 독립영화의 역사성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치열한 자기 부정과 실험성을 강조합니다. 상업영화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독립영화만의 특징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한마디로 감독의 독특한 개성과 실험 정신이 바로 독립영화의 정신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영화의 역사가 긴 서구 영화권에서는 이보다 구체적으로 독립영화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따옴표.
독립영화, 인디영화는 메이저 영화 산업자본에 의존하지 않고 창작자의 예술적 의도와 주제의식을 중심으로 제작되는 영화를 의미한다. 주류에서 다루기 힘든 사회 문화적 이슈를 다루거나 새로운 형식과 내용을 실험하며 영화 문화의 다양성을 확대하는 데 기여한다. 따옴표. 두 가지 독립영화의 개념에서 나타나는 공통점은 바로 작품에 대한 감독의 개성 있는 관점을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영진위에서는 도대체 어떤 근거로 감독의 관점을 문제 삼고 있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영진위는 감독의 관점이 편향되었다고 하는데 이 년 넘게 미국 국립기록문서보관청에서 발굴해낸 객관적 기록문서, 기록필름 등이 어떻게 편향되었다는 것인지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기록필름과 기록문서, 그동안 제대로 다뤄지지 않았던 제주 사삼 인민유격대의 민간인 공격에 대한 증언 등이 편향되었다면 영진위는 편향성이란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역사적 사실의 발굴을 편향이라는 단어로 그 의미를 채택할 수는 없습니다. 역사는 새로운 기록이 발굴될 때마다 해석 또한 계속 바뀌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역사가가 할 말을 김덕영 감독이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Repeat. 역사는 새로운 기록이 발굴될 때마다 해석 또한 계속 바뀌는 것입니다. 이거 아주 명언입니다. 사실의 영역에서는 좌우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사실의 영역에서는 좌익과 우익, 좌우가 있을 수 없다. 오직 진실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옳은 말입니다. 명언입니다. 한국 독립영화협회는 물론이고 서구 영화계에서조차도 독립영화는 자본과 권력에 맞서는 감독의 고유한 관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건국영화 이는 이미 이천이십사 년에 건국전쟁 일 편을 개봉하면서 백십칠만 삼천 명이라는 엄청난 흥행을 했습니다. 건국전쟁 일 편의 흥행은 바로 그동안 대한민국 사회에서 거짓과 왜곡으로 점철되었던 건국의 역사, 특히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진실성을 객관적 기록으로 파헤친 점에 국민들이 분노하고 감동한 결과물입니다.
영화는 감독의 예술입니다. 감독의 독특한 시각과 세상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야말로 관객들에게는 영화를 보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건국영화 투 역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역사적 기록 필름 등이 공개되면서 현재 엄청난 관심과 호기심 속에 관객의 발걸음이 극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둘째, 영진위가 승인해준 그 수많은 세월호 촛불 시위 영화는 균형 감각이 있었나요? 허허 참. 영진위는 건국전쟁 투가 균형 잡힌 탐구보다 특정 관점에 치우쳐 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그동안 영진위가 무수하게 인정해준 소위 진보진영 영화들은 균형 잡힌 탐구를 한 작품이었나요? 정부에서조차 더 이상 또 다른 침몰의 이유를 찾을 수 없다고 결론을 내린 세월호 침몰 사고를 다룬 그 많은 영화들 중에 균형 잡힌 탐구를 한 작품이 있었나요? 촛불 시위 등 특정 정치 세력의 입장을 강조한 영화들에서는 어떤 균형 감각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아니, 세월호 침몰 사고 다루고 촛불 시위 다룬 영화는 다 통과시켜주고 말이죠. 이런 좌편향 영화는 다 통과시켜주고 특정 어? 독립영화로 승인해주고 왜 건국전쟁 투는 독립영화로 인정해주지 않습니까? 그 핑계는 편향된 특정 관점을 해서 영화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참 기가 찹니다. 자, 영진위 불인정 사태에 대한 어느 시민의 글을 여기 인정하고 있, 인정, 인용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주장 한번 봅시다. 영진위 불인정 사태에 대한 어느 시민의 글입니다. 원래 독립 다큐멘터리 영화의 본질은 주류 언론과 권력이 외면하는 특정 관점을 날카롭게 파고들어 대중에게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던지는 데 있다. 그러나 그들 영진위는 자신들의 역사관과 정치적 입장을 대변하는 영화에는 진실을 향한 용기 있는 탐사라는 훈장을 달아주고 자신들의 금기를 건드리는 건국전쟁과 같은 영화에는 편향과 미완성이라는 낙인을 찍어버린다. 이것이 영진위 불인정 사태에 대한 어느 시민의 글이었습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영진위 불인정 사태에 분노한 어느 시민의 글은 현재 많은 국민들에게 큰 공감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핵심은 영진위의 입장이 자기 식구 감싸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주장입니다. 이미 영진위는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균형이 잡히지 않은 편향적인 영화들에 대해서 독립영화 인증서를 발부해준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건국전쟁 투 감독과 제작사가 이번 불인정 사태가 단지 순수한 영화계 내부의 결정이 아니라 정치적 흥망이 배경에 깔려있다고 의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뒤에 순수한 결정이 아니라 뒤에 그 정치 세력이, 정치 세력이 배후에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삼. 건국전쟁 투가 완성도가 떨어지는 작품이라 이 반박, 반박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이틀 전입니다. 문화일보에서는 건국전쟁 투 또 다른 전쟁이란 기사가 실렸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월 이십육일자 건국 이미숙 논설위원이 쓴 것인데 제목은 건국전쟁 투 또 다른 전쟁. 건국전쟁 투는 조선공산당 지도자 박헌영을 중심으로 한 공산주의자들이 해방정국에서 육이오 전쟁에 이르는 기간에 벌린 파괴 행위에 집중하고 있다. 유엔 감시 아래 치러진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총선거를 막기 위해 남로당원들이 조직적으로 무장투쟁을 벌이며 철도, 통신 등 기관시설을 파괴한 행태나 제주 사삼 사건과 여순 사건 때 좌익 무장 세력에 의한 양민 학살 실태를 생생하게 담아내어 일 편보다 완성도가 높다. 특히 사삼 사건 주동자인 김달삼이 제주도에서 오십 총선거를 무력화한 뒤에 월북, 해주로 가서 영웅대우를 받은 일과 남로당 세력과 싸우다 희생된 고 박진경 대령이 학살자로 왜곡된 과정 등이 사료 발굴과 유족 및 관계자의 증언으로 새롭게 낱낱이 밝혀졌다. 참 감동입니다. 문화일보 이미숙 논설위원회 글에서 확인되고 있듯이 건국전쟁 투는 일 편보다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가 대다수 관객들의 의견입니다. 도대체 영진위 심사위원들은 무슨 근거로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평을 내렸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독립영화 심의 기준에 완성도라는 지극히 주관적이고 추상적인 개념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완성, 완성도라는 게 뭐야? 귀에 걸면 귀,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아니요. 도대체 완성도를 평가하는 기준이라는 것이 세상에 존재하기로도 합니까? 완성도가 뭐예요? 어? 영화의 완성도란 지극히 주관적 관점에 좌우되는 개념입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 완성도 역시 달라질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영진위 심의관들이 완장을 차고 갑질을 하고 있다 라는 어느 시민의 비난에 대해서 도대체 영진위는 어떤 대답을 내놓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넷째, 독립영화 불승인 사태로 건국영화 이는 안방극장에서 관객들과 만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개봉 이 주가 지난 시점에서 영화를 관람한 실관객들의 높은 평점과 뜨거운 반응은 현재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 잘 들으세요. 이유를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극장들은 상영관을 계속 축소해 오고 있습니다. 이 배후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축소하라는 정치 세력, 배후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왜? 불편하니까. 그죠? 그 영화는 불편하다, 우리에게. 좌익들에게 불편한 거예요. 심지어 개봉 일주일 차에는 저녁 여섯 시 이후 상영 시간이 실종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관객들이 자발적으로 사비를 들여서 상영관을 늘려달라는 내용의 광고를 신문에 싣기도 했습니다. 관객은 늘고 있는데 상영관은 축소되는 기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일보 구월 이십이일자 신문 광고에 호소문을 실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현재 건국전쟁 이는 영진위 통합전산망 일별 박스오피스 십 위권 안에 랭크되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상영관이 줄어드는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극장 상영이 끝난 뒤 진행되는 티비, 오티티, 아이피티비 인터넷 등의 부가판권 시장을 통해 영화를 공급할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독립영화로 분류되면 부가판권 개시 시점인 시월 십육일까지 다섯 개 영화관만 확보하고 있으면 되지만 일반 상업영화로 분류될 경우 스무 개 상영관을 확보해야만 하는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현재 건국영화 이가 상영되고 있는 상영관은 고작 서른 개밖에 없습니다. 싹싹 줄여놨어요. 시월 십육일 만약 상영관이 열두 개로 내려간다면 사태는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감독과 제작사가 영진위 불인정 사태를 묵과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결론 부분입니다. 건국전쟁 이는 거대 자본과 상업영화 시스템이 아닌 개인, 감독 개인이 피와 땀을 쏟아 노력과 투자로 만들어진 생명과 같은 작품입니다. 영진위는 한 영화인의 순수한 열정과 작품에 대해서 편향적인 정치 활동을 중단하고 순수한 본연의 임무로 복귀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울러 건국전쟁 이에 내려진 독립영화 불인정 조치도 철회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건국전쟁 이 감독 김덕영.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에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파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세력인 우익이 예? 괴멸 위기에서 김덕영 감독이 혼신의 힘으로 건국전쟁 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추석 기간에도 많은 시청을 방영하는 데 참관, 관람을 해 주시고 이 건국전쟁 이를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우익은 이 문화전쟁에서 끝까지 투쟁해서 살아남아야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수 있고, 그렇게 되어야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 우리 후손들에게 영광스러운 대한민국을 물려줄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